오늘은 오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 천여 년간 신중심의 암흑세계에서 살았던 중세 유럽 봉건사회가 어떻게 성립되고 해체됐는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세는 사백칠십육 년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이 있었던 오 세기부터 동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백년 전쟁이 끝난 천사백오십삼 년 또는 신대륙이 발견된 천사백구십이 년까지 약 천여 년간을 말합니다. 삼백십삼 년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를 공인하고 삼백구십이 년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삼고 이교도를 탄압했습니다. 이후 중세 유럽은 천여 년간 신중심 사회의 암흑기에 살아야 했습니다. 삼 세기 말에 이르러 막강함을 자랑하던 로마도 토지가 일부 대토지 소유자에 독점되어 자유농민과 중간층은 몰락했습니다. 스칸디나비아 반도와 발트해 연안에 살고 있던 게르만족은 문자가 없고 농사짓는 방법도 몰라 항상 로마를 동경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로마 제국을 침범하기도 했죠. 사 세기 말 한족에 쫓겨 기마 문화를 가진 훈족이 유럽으로 밀려왔습니다. 그러자 훈족을 피해 흑해 북쪽 해안에 있던 게르만계의 서크토족이 다뉴브강을 건너 처음으로 로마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중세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게르만족의 대이동이 시작된 것이죠. 군인들이 황제에 오르면서 황제들끼리 서로 죽고 죽이는 내란이 계속되는 동안 로마군은 게르만 용병으로 채워져 무력화되었습니다. 마침내는 사백칠십육 년 용병대장 오도아케르에 의해 서로마 제국이 멸망했어요. 게르만족은 서로마 제국 곳곳에 여러 나라를 세웠지만 프랑크 왕국을 제외하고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팔백사십삼 년에 프랑크 왕국이 분열된 후 바이킹으로 불리는 노르만족 등 이민족의 침입에 시달리던 유럽은 십 세기에 이르러 다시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유목민족인 마자르족이 침입했기 때문이죠. 중세 봉건제도는 프랑크 왕국의 분열에 따른 혼란과 마자르나 노르만, 이슬람 세력 등 외세의 침략에 대항하는 과정에서 성립됐습니다. 게르만족 습속에서는 자유민 상호간의 주군과 종신의 관계가 있었어요. 그런데 팔 세기 이후 황제들이 야만족의 침입을 방조했습니다.
그러자 각지의 자유민들이 멀리 있는 황제보다는 근처에 있는 유력자와 종사 관계를 맺어 자신을 의탁한 것에서 봉건제도가 시작됐습니다. 무력이 부족한 각지의 자유민들은 유력자들에게 자신의 토지를 바치고 종신이 된 다음 유력자는 다시 그 토지를 종신에게 수여하는 형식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유력자는 영주로 변하고 자유민은 농노로 변하게 됐습니다. 일종의 영주와 농노라는 인신적 지배 예속의 관계가 된 것이죠. 크고 작은 영주들이 그런 식으로 병탄한 영지는 장원이 됐어요. 자유민 중에 재산과 무기를 잘 갖춘 이들은 전투에 동원되면서 기사 계급으로 편입됐습니다. 직업적 군사 체계가 갖추어지면서 왕과 귀족, 기사들 순으로 주종관계가 형성됐습니다. 최종적인 주군으로는 영주가 있었고 그 밑에는 농노가 농사를 지었어요. 장원에 예속된 농노는 영주의 보호를 받는 대신 거주 이전의 자유는 제한되었죠. 농노는 노예와는 달리 결혼도 가능했고 재산 소유도 인정됐습니다. 봉건 장원 경제는 농노, 황소와 말의 노동력, 그리고 구전문의 공간적 제약 아래에 있었습니다. 소작농들은 농지를 집단적으로 경작했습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는 신탁된 토지의 사용권을 가진 것에 불과했어요. 경작지는 춘경지, 추경지, 휴경지로 나뉘어졌습니다. 경작 시기에 따라 삼 년을 주기로 순서대로 바꾸어 경작하는 삼포제가 시행됐죠. 장원은 경제적으로 자급자족적 성격이 강했고 도시와의 교류는 매우 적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업제품은 거의 영주의 직영 작업장에서 생산되는 물품에 의존했어요. 장원 경제는 칠백 년 이상 존속됐습니다. 십 세기와 십일 세기의 유럽에서는 수력을 이용한 수력방화가 새로운 기술로 등장했습니다. 초기 수력방화는 장원 영주들의 영지를 가로지르는 강이나 내에 설치됐습니다. 물의 낙차를 이용하여 동력을 얻는 물레방아를 돌리는 곳에는 낙차가 큰 개울이 있었습니다. 물이 부족한 지역에서는 땅에 얽매이지도 않고 어디에서나 공짜인 바람을 이용한 풍차가 세워졌어요. 수력방아와 풍차는 곡물을 빻고 빨래를 하고 올리브를 으깨는 등 다양한 경제활동에 이용됐습니다. 빵을 집에서 굽지 않고 마을의 공동 빵굽터에서 빵을 굽는 농촌 마을에서는 동네 어귀나 산비탈에 공동으로 풍차나 물레방아를 만들어 돌리기도 했어요.
이러한 동력원은 도시의 장인과 상인의 힘이 됐고 봉건 영주의 힘에 필적하거나 초월하기까지 했죠. 우마의 멍에, 사륜수레의 도입, 물레방아와 풍차 등의 여러가지 기술, 시설의 확충은 농업을 크게 증대시켰습니다. 이를 토대로 중세 유럽의 농민은 곡물죽을 먹던 삶에서 곡물 수확의 증대에 따라 빵을 주식으로 하게 됐죠. 한편으로 구텐베르그의 인쇄기 발명은 커뮤니케이션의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인쇄는 장거리 교역을 활발하게 하였고 구두 계약에 의존하던 봉건 경제에서 서면에 의한 상업적 계약이 가능하도록 해주었습니다. 십일 세기에 이르러 서유럽 사회는 봉건제도와 로마 가톨릭 교회를 기반으로 점차 정치적 안정과 사회경제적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천구십오 년부터 천이백구십일 년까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고대 가나안 지역과 시리아에 해당하는 레반트 지역의 지배권을 놓고 이슬람 세력과 십자군 전쟁이 일어났어요. 십자군 전쟁은 중세의 전성기를 대변했습니다. 교황 우르바노 이 세의 성지 예루살렘 탈환 주장으로 여덟 차례에 걸친 십자군 전쟁이 일어날 정도였으니까 말입니다. 명분은 팔레스타인 지방과 예루살렘을 수복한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일 차 십자군 외에는 성과가 미미했습니다. 더구나 장기간 원정에 따른 피로감 때문에 처음에 열기도 식었습니다. 오히려 부차적으로 무역과 상업으로 얻은 이익에 익숙해져 갔어요. 성전의 실패는 교황의 권위를 상실시키고 교회의 위신을 추락시켰습니다. 제후들은 원정비 조달을 위해 재산을 매각함으로써 봉건 제도의 기반이 무너지는 계기가 됐어요. 또한 화약과 대포의 보급은 기사들의 몰락을 초래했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이미 기존에 진행 중이던 중세의 여러 변화를 보다 촉진시켰어요. 이러한 변화들은 봉건제의 붕괴, 교황권으로 대표되는 교회 권위의 추락, 자급자족적 자원경제 질서의 파탄을 불러왔죠. 상인들은 원정기간 중 많은 부를 축적했어요. 국왕은 약화된 교황과 제후 세력을 누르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이들 신흥 상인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전염병은 때로는 역사를 엄청나게 뒤바꾸어 놓곤 했어요. 천삼백사십칠 년에서 천삼백오십일 년까지 유럽에서는 흑사병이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감염된 쥐벼룩이 숙주인 쥐를 물어 병을 옮겼습니다. 만일 쥐가 페스트로 죽으면 벼룩은 새로운 숙주를 찾아 이동하며 이 과정에서 전염이 확산됐어요.
당시 유럽 사람들은 전염 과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전염병을 막을 방도가 없었죠. 흑사병은 크림반도 남부 해안지방에서 먼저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시칠리아의 메시나항에 도착한 상인들에 의해 이탈리아 반도로 전염됐고 이후 전 유럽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로 인해 그 당시 유럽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가 희생될 만큼 피해가 심했습니다. 흑사병은 절대 권력 중세 교회를 무너뜨렸습니다. 시대의 절대 진리였던 교회도 어쩔 수가 없었죠. 교황청의 추기경도 절반이나 쓰러졌어요. 교회 종소리는 구원의 메시지가 아니라 절망의 소리였습니다. 당시 이탈리아의 지오반니 보카치오가 쓴 데카메론은 흑사병이 플로렌스에 닥쳤을 때 끔찍한 상황을 생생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흑사병으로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자 사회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장원을 소유하며 농노를 지배하던 영주들은 심각한 일손 부족에 직면해야 했어요. 살아남은 농노들에게 이전처럼 일을 시키려면 농노를 잘 대접하지 않으면 안 되었죠. 그리하여 세금을 줄여주거나 돈을 받고 신분을 해방시켜 주기도 했습니다. 흑사병의 공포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농노의 신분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었어요. 이렇게 중세 유럽 사회를 지배하던 장원제도는 서서히 붕괴됐습니다. 중세 유럽을 지탱해주던 영주와 농노의 관계가 깨지면서 유럽은 새로운 사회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십사, 십오 세기 무렵 밭을 매년 연속해서 경작할 수 있는 윤작법이 발명됐어요. 삼 년 동안 밭을 묵힐 필요가 없으니 농민들은 장원에 의존하지 않아도 됐죠. 자신의 밭을 가지고 농사 짓기가 수월해지자 토지 소유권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해졌습니다. 천오백 년대에 들어서면서 공동소유 경작지의 울타리가 쳐지고 사유재산화가 되면서 시장에서 거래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도시인구 증가에 따른 물가 상승과 섬유산업의 태동으로 양모 가격이 올라가면서 지주들은 공동경작지를 양을 키우는 방목장으로 전환시켰어요. 이제 땅은 양도하고 교환할 수 있는 부동산이 됐습니다. 자영 농민들의 독립적인 목장 운영으로 모직물 공업이 발달하게 됐습니다. 부농과 지주가 생겨나게 됐고 농민들은 고향을 등지고 도시로 몰려들었습니다.
반면에 삶의 터전을 잃은 농민들은 풀을 뜯는 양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아에 허덕여야 했습니다. 토지를 잃은 농민들은 농토를 떠나 도시로 유입됐어요. 이를 인클로저 운동이라고 부르는데 울타리치기 신드롬이라고 합니다. 소유 개념이 모호했던 공유지나 경계가 모호했던 사유지 간에 양이나 가축이 도망가지 못하게 혹은 소유권을 명확히 하기 위해 울타리를 쳐서 자신의 영역을 확인하고 자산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십육 세기의 일 차, 십팔 세기의 이 차 운동으로 이어졌어요. 인클로저 운동은 시장에서의 사유재산 개념을 발생시켰을 뿐만 아니라 계약 의무를 유지토록 강제하는 법적 체계의 확립에도 기여했습니다. 처음 장원을 도망치기 시작한 농노는 수공업자였습니다. 수공업자는 땅이 없어도 생계를 도모할 수 있었죠. 그렇기에 농부와 달리 쉽게 장원을 도망칠 수 있었어요. 중세 말기 유럽 전역에는 어느덧 천여 곳의 도시가 생겨났습니다. 쾰른, 스트라스부르, 프랑크푸르트, 뉘른베르크 등은 각 지역에서 도망쳐온 각양각색의 장인들이 모이는 장소가 됐습니다. 이들 도시 거주민들에게는 시민이라는 칭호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도시 관할구역은 지역 영주의 손길이 미치지 않았기 때문에 자유도시라 불렸어요. 당시는 농노가 장원을 탈출하여 일 년 하고도 하루 이상만 더 피해 다녔다면 자유인으로 여기는 것이 관례였죠. 도시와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화폐가 널리 사용되고 농노의 이탈이 늘어나면서 장원의 붕괴가 시작됐습니다. 도시에는 상업활동으로 많은 돈이 몰려들었습니다. 돈은 곧 힘이었어요. 도시는 영주에 대항하기 위해 돈으로 용병을 고용할 수 있었습니다. 바이킹족이 서유럽을 휩쓸면서 자리잡게 된 봉건제도 때문에 국왕이 허수아비로 전락했잖아요. 그래서 국왕은 도시가 영주에 대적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새로운 도시의 장인들은 직업별로 길드를 조직했습니다. 길드는 정가를 정하고 생산량을 조절하기 위한 동업자 조합이었어요. 그리고 비조합원에게 배타적이었으며 경쟁 방지를 목적으로 했습니다. 중세 도시에서 상인 길드와 수공업 길드는 차츰 정치 경제적으로 실권을 쥐게 됐습니다. 길드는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이 발생하면서 점차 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 제국이 멸망한 이래 중세 봉건사회 천여 년간 물가의 상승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물가 상승은 도제 제도로 임금이 고정된 수공업자와 농노의 임금을 올려줘야 하는 봉건 영주에게는 커다란 재앙이 되었어요. 그러나 신흥 상인들은 엄청난 돈을 벌었죠. 시민들의 관심사는 돈을 버는 것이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누구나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유가 필요했어요. 이제 영주는 더 이상 무력으로 도시를 제압할 수 없었죠. 도시로 도망친 농노를 잡으러 온 기사가 농노가 부유하게 사는 것을 보고 딸을 농노에게 시집보내기도 했습니다. 봉건 영주가 자신의 딸을 부유한 자영 농민에게 시집보내기 시작하면서 장원은 무너져 갔습니다. 무역을 통해 경제력을 키운 도시들이 자치권을 사들여 영주나 교황의 간섭에서 벗어났고 인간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오스만 제국에 의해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됐습니다. 대포와 화약이 전쟁의 중심으로 들어온 전환점이 된 전쟁이었죠. 비잔티움 제국의 학자들이 그리스 로마의 문헌들을 가지고 로마로 도망쳤습니다. 이들은 이탈리아에 새로운 에너지를 주었습니다. 신중심 세계가 인간 중심으로 바뀌면서 그리스 로마 문화를 다시 부활시키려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이른바 르네상스의 시작과 더불어 기나긴 중세시대의 막이 내렸습니다. 동시에 르네상스를 거쳐서 근세시대로 접어들게 됐습니다. 이상 중세 봉건사회가 성립되고 해체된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노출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욱 좋은 자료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